이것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이며 그 근원은 장 건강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장 건강을 뿌리부터 지탱해주는 것은 바로 비타민 B, M, C, D입니다. 이제 여러분의 식단을 돌아보며 생각해보세요. 신선한 채소, 자연산 어류, 간, 달걀, 햇빛, 그리고 필요하다면 믿을 수 있는 보충제까지 작은 변화가 큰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하이디 모레티가 전하는 건강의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. 건강은 자연에 있고 자연은 우리의 몸과 대화할 줄 안다. 지금부터라도 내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 기초가 되는 장 건강을 지키는 데 필요한 비타민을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장내 미생물과 면역력, 그리고 스트레스의 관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